다른 것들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볼까?
아우 야스.
셔,
아, 뒤로 오지게 잘 나오네.
9초까지요.
확인. 바로 맞으면 되겠쥬?
네, 2패요.
네.
확인.
저 한 대 저 미리 맞았습니다.
바로 맞을게요.
오케이.
5분 남겨요.
알겠습니다.
아야, 오 깜짝이야 씨. 저 3개.
저도 3개.
오케이, 이제 놓을게요. 왼쪽에 풀게요.
가운데.
네, 풀었어요.
풀었습니다.
다
네, 독 때문에 모션이 안 보이네. 맞을게요.
네.
네? 푼다고요? 좋아.
맞아야 돼요.
수업.
맞아야 돼요.
확인. 힐러 왼쪽.
네.
보디. 밟힐 것 같아요.
돌아요.
이거 밟힐 것 같았거든요? 안 밟혔다. 풀게요. 이거 제가.
네.
네.
그 존버 조군 다음에
네네. 존버예요.
아, 풀었습니다.
피 채우시고.
수업.
그 중앙 고기요.
아이코, 맞았네.
확인. 힐러 왼쪽. 아, 맞았어.
네.
괜찮아요.
끌거라.
그 바로 맞을 거죠.
이거,
바로.
어떻게 할 거예요? Bind 할 거죠?
네, bind 하죠, 그냥.
오케이.
독이네.
Bind 걸었습니다.
네.
네.
풀려요 이제. 아, 풀렸다.
네, 바로 맞을게요.
바로 맞으세요.
확인. 아, 반속. 아.
나이스 커버.
또, 풀이요.
저 두 개. 저 못 맞아요, 이제. 해골 하나 까여가지고.
네.
요건 날라가요.
예.
왼쪽으로 힐 봐. 오른쪽에.
가운데.
풀었어요.
풀었어요.
확인.
1분 남았어요. 25분 5초.
또 맞을 수 있죠.
확인.
네네. 맞을게요.
네.
네.
근데, 아이고, 해도 까였네.
오케이. 제발. 좆됐다, 이거. 어우. 어우.
존버.
풀었어요.
오, 다행이다, 씨.
존버에
못 젖었다. 힐라 오른쪽.
왔습니다.
예.
제 차례인가요?
네, 제로바임.
아니요.
아니죠?
와, 피깔.
나 극대기 없어서 안 쓰고 있는데, 지금. <laughs> 없어가지고.
29초까지.
<laughs> 뭐지, 이거 도대체 이거?
그냥 무시하고 딜하죠.
아, 드랍 안 끼고요?
예. 합시다.
드랍 끼실 분 끼시고.
이미 끝났는데?
그래요?
<laughs> 이미 끝나겠는데요?
놈이 내 아름다움이.
오, 이게 뭐.